네, 안녕하세요. 산타입니다. 어두운 곳에서 어떻게 해야 사진을 잘 찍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그에 대한 제일 처음 주제는요, 조리개 우선 모드보다 수동 모드가 찍기 더 편하다라는 걸 말씀드리려고 해요. 제가 지금까지 뭐 저는 쭉 수동, 그 수동 모드로 사진을 찍는다 그랬고, 보통 많은 분들이 A 모드, 조리개 우선 모드로 사진을 많이 촬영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서 뭐 굳이 제가 수동을 찍는다 그래서 조리개 우선 찍는 사람보다 잘 찍는 것도 아니고요. 그런 건 절대 아니라고 지금까지 쭉 말씀을 드려왔는데요. 이게 조리개 우선 모드보다 수동 모드가 좀 쓰기 힘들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이제 수동 모드는 꺼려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저는 계속 이제 누누이 수동 모드로 찍으시면은 뭐 사진을 찍을 때 세팅을 자주 안 바꿔도 돼서 오히려 편하고, 그리고 이제 보정 같은 거 할 때 한 번에 여러 장을 같은 조건에서 찍기 때문에 같이 할 수 있어서 편하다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어두운 곳이 왜 이게 수동 모드가 더 좋냐고 하면은, 우리가 이제 조리개 우선 모드에서는 측광을 하잖아요. 이게 스팟 측광을 하든지 아니면은 뭐 전체 측광을 하든지, 이거는 쓰시는 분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 제가 바꿔서 쓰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두운 곳에서는 조명 하나하나가 낄 때마다 이게 더 힘들어져요. 세팅을 하기가, 조리개 우선 모드는. 그래서 이 세팅도 해야 되고요, 저 세팅도 해야 되고요. 그래서 이거를 하나하나 확인하고 세팅하는 시간에 오히려 수동 모드로 찍는 게 더 편하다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그러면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를 한번 직접 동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자, 화면을 보시면은요, 제가 이렇게 시즌도 되고 해서 이번에 이제 어두운 곳에서 사진 잘 찍기라는 주제로 몇 개 이제 찍어보려고 이렇게 트리를 <laughs> 집에서 하나 구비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로 보여드릴 건데요. 어, 여러분들이 여기 지금 보시면은 왼쪽 위에 보시면은 조리개 우선 모드가 써 있고요. 그쵸? 그리고 이제 왼쪽 아래에 보시면은 가운데 네모 안에 동그라미 있죠? 요거는 이제 어, 중앙, 스팟 측광이죠? 그래서 내가 포커스를 잡은 데만 맞춰서 노출을 잡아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깜빡깜빡이시는 거 보시면은 얘는 이제 셔터 스피드예요. 조리개 우선 모드이기 때문에 조리개는 에프 이에 정해져 있고요. 아이에스오 팔백에 정해져 있고, 어, 그에 맞춰서 밝기를 바꾸기 위해서 조리개가 계속 왔다 갔다 하죠. 어, 이번에 캡처보드 정말 잘 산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불빛이 너무 깜빡이기 때문에 제가 세팅을 좀 바꾸고요. 어느 정도 적당히 깜빡이는 걸로. 자, 보시면은 이게 제가 전구 쪽에다가 지금 초점을 하나 맞춰놨는데, 이게 전구가 깜빡깜빡 거릴 때마다 이게 적당한 노출이 계속 바뀌어요. 그쵸? 근데 전체적인 밝기는 그렇게 밝기가 차이 안 나는 게 왜 그러냐면은 여기가 꺼지면은 옆에 있는 전구는 밝아지거든요. 그래서 볼까요? 어, 제가 이제 사진을 몇 장 찍어서 볼게요. 지금 십오분의 일 초가 잡혔어요. 십분의 일 초죠?
육분의 일 초고요. 십삼분의 일 초, 십삼분의 일 초, 이런 식으로 조리개 우선 모드에서는 내가 이 측광에 따라서 그 카메라가 자동으로 노출을 맞춰주기 때문에 사진이 계속 바뀌어요. 그래서 몇 장 찍어보고요. 자, 보시면은 제가 지금 사진을 몇 장 찍었는데요. 보세요. 저는 한 곳에서 놓고, 보세요. 삼각대로 놓고 찍었기 때문에 초점은 한 곳에서 놓고 계속 찍었어요. 여기서부터 보시면 되겠네요. 근데 사진 발, 사진 밝기를 보시면은 보세요. 사진 밝기가 다 지마다 다 달라요. 물론 이제 전구가 깜빡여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보시면은 셔터 스피드가 계속 바뀌죠. 첫 번째로 이제 조리개 우선 모드를 썼을 땐 이런 문제가 생겨요. 자, 그래서 다시 이제 이쪽으로 돌아와서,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어요. 아니 그러면은 전체 측광으로 바꿔서 하면 되는 거 아니냐, 그쵸? 이렇게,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측광 모드를 바꿔보도록 할게요. 자, 왼쪽 아래 보시면은 노란색으로 깜빡이면서 전체 측광으로 바뀌었죠. 자, 어디 한번 봐볼까요? 전체 측광으로 바꾸니까 아까보다는 그렇게 많이 셔터 스피드가 바뀌진 않아요. 거의 위아래 왔다 갔다 하는 정도로만 바뀌죠. 그쵸? 이번에, 이번에도 사진을 몇 장 찍어보도록 할게요. 자, 다시 한번 사진을 봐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지금 조리개 우선 모드에서 전체 측광으로 찍었을 때 사진이에요. 보시면 여러분들이 보실 부분은 당연히 가운데 줄에 있는 전체 측광, 그리고 어, A 조리개 우선 모드 셔터 스피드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위에 있는 사진의 전체적인 밝기를 봐주세요. 자, 보시면은 셔터 스피드가 그렇게 바뀌진 않아요. 여기에서는. 그쵸? 어, 위아래로 살짝살짝 바뀌죠. 뭐 육에서 십이면은 뭐 두 배니까 좀 많이 바뀐 거긴 한데, 그래도 전반적으로 그렇게 셔터 스피드가 아까보다 많이 바뀌진 않았어요. 여기서부터 찍었죠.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이 사진이 느낌이 계속 바뀌어요. 그쵸? 그래서 조리개 우선 모드로 하면은 노출을 어쩔 수 없이 그 컴퓨터한테 맡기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된다는 거. 그리고 요거는 제가 지금 이 상태에서 깜빡이는 사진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오늘 꼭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조리개 우선 모드가 바보같이 녹화 버튼도 안 누르고 한 삼십 분을 떠들고 있었어요. <laughs> 자, 세팅을 좀 바꿔봤습니다. 어떻게 바꿨냐면요, 좀 가까이 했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뭘 설명드릴 거냐면요, 전체 측광이 찍기 힘든 경우가 하나가 있어요. 이거는 스팟 측광하고는 전혀 다른 부-, 전체 측광이 사-, 이 화면의 전체를 측광을 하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인데요. 자, 보시면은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배경의 밝기가 비슷한 데에서는 이렇게 살짝살짝 움직여도 이렇게 차이가 없어요. 그쵸? 움직인다 그래도 그렇게 차이가 안 나죠? 근데 이번에는 이제 불빛은 고정으로 해놓고 한번 해볼게요. 반짝반짝이는 게 뭐 상관이 없으니까요. 자, 초점도 잡는데 이게 귀찮으니까 그냥 수동으로 해놓고, 니콘이라서 워낙 동영상 찍을 때는 이렇게 live view에서는 못 잡아요, 초점을. 자, 보시고 이제 제가 세팅을 할 건 뭐냐면은요, 보세요. 배경의 색깔이 바뀌었죠? 이렇게 배경의 색깔이 다른 경우에요. 아, 이런 경우가 얼마나 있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겠지만요, 사진을 찍다 보면은 가로등 아래에서 찍고 있어요. 근데 사진이 너무 이쁜데 내가 각도를 좀 바꾸고 구도를 좀 바꾸다 보면은 그 가로등의 강한 불빛 자체가 프레임 안으로 들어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를 제가 이제 한번 생각을 해보다가 이렇게 만들었고요. 그리고 이제 카페 같은 데도 왼쪽 오른쪽 조명이 다르기 때문에 이런 경우가 있으니까 이런 경우는 전체 측광이 힘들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자, 보세요. 이, 같은 여기를 찍고 있는데 이렇게 보면 이십분의 일 초인데요. 이렇게 보면 오십분의 일 초 막 이렇게 올라가요. 근데 중요한 거는 뭐가 문제냐면은 그냥 이거 뭐 여기 밝기는 지금 트리의 밝기는 변하지 않고 있어요. 근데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찍었을 때랑 이렇게 해서 찍었을 때랑 트리의 밝기가 너무 달라요. 그래서 트리를 보면 잘 모르시겠으니까 제가 이걸 하나 보여드릴게요. 보세요. 여기 이렇게 인물 사진을 하나, 인물이라 그러고 인물을 하나 갖다 놓을게요. 이렇게 봤을 때는 밝기가 요런데요. 이렇게 봤을 때는 얼굴이 이렇게 까매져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를 뭐 구도가 조금 바뀔 때마다, 아, 그러면은 옛날에 노출 보정으로 바꾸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찍을 때는 뭐 밝기가 맞으니까 그런데 이렇게 찍을 땐 아니야. 그럼 이럴 때마다 뭐 측광 모드를, 예? 측광 모드를 저거, 아, <laughs> 말이 안 나오네요, 오늘. 측광 모드를, 예? 스팟 측광으로 바꿔서 찍으실 거예요? 아니면 이렇게 노출 보정을 바꿔가지고 이렇게 해서 찍으실 거예요? 이게 더 복잡하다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이럴 때는 수동 모드로 찍으시는 게 편해요. 여기서 주의할 점, 아, 주의할 점이라고는 여기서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실 게, 저희는 이제 보통 이렇게 찍을 때, 이렇게 찍을 때요. 지금 삼각대를 제가 놓고 찍고 있지만 한 곳에서 이렇게 안 찍는단 말이에요. 보통은 찍을 때 보시면 이렇게 돌아가면서 찍는단 말이에요. 여기서도 찍고 여기서도 찍고 이렇게도 찍고 이렇게도 찍고 이렇게도 찍고, 그쵸? 이렇게 해서 이쁜 각도를 찾으면 이렇게 찍는데 이럴 때마다 하나하나 세팅하시기 너무 힘들어요. 배경 색깔에 맞춰서 바뀐다고. 그쵸? 또 아까처럼 이렇게 이렇게 조금씩 이제 막 깜빡이고 이럴 때, 이럴 때는 아까 제가 보여드렸죠? 스팟 측광으로 바꿔볼게요. 아, 진짜 캡처보드 진짜 잘 산 것 같아요. 그쵸? <laughs> 이렇게 하면은 제가 찍는 순간마다 밝기가 달라져서 원하는 사진을 못 찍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여러분들께 수동 모드를 쓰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수동 모드가 어렵지 않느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지만 의외로 쉬워요. 수동 모드도 적응하시면 제가 이걸 수동 모드를 바꿔볼게요. 자, 일단 여기 보세요. 이, 이 화면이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제가, 제가 사진을 찍으면 이렇게 나와요. 여기서 한번 찍어볼게요.
이런 게 문제예요, 여러분. 아, 너무 밝은데 이런다고 생각을 하시잖아요. 자, 그러면은 자, 이 화면으로 기준으로 제가 한번 맞춰보도록 할게요. 조리개는 제가 이를 놔둘게요. 왜냐면은 뭐 이거 놔두니까 그러면은 지금 사진이 좀 밝게 나오잖아요. 그쵸? 그러면은요, 셔터 스피드를 좀 내려줘요. 셔터 스피드는 어느 정도로 잡으시는 게 좋냐면은 내가 가진 렌즈의 미리수에 곱하기 이 정도 잡아주시면은 흔들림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지금 오십 밀리미터를 쓰고 있어요. 그래서 아이고, 자동 초점이 안 네. 오십 밀리미터를 쓰고 있는데 오십, 그리고 이런 거는 한 백분의 일 초? 그럼 많이 어둡죠? 많이 어둡잖아요. 백분의 일 초까지 바꾸면은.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이에스오를 올려버리면 되는 거죠. 아, 왜 초점을 못 잡지? 이렇게 해서 한번 찍어보도록 할까요? 니콘이라 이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laughs> 라고 말하고 싶은데 니콘이라 이래요. 니콘은 정말. 자, 찍으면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제가 몇 장을 찍어보도록 할게요. 자, 수동 모드로 찍었기 때문에 그 값은 전혀 변하지 않아요. 그쵸? 제가 아까 여기서부터 찍었네요. 그쵸? 자, 보시면은 백분의 일 초, 뭐 딴 건 전혀 변하지 않고요. 이제 사진을 크게 해서 한번 보도록 할까요? 보시면은 제가, 아이고, 초점이 나오는 게 있는데, 초점 보시면 여기 초점을 놓고 찍은 거예요. 그래서 밝은 데 놓고 찍든 어두운 데 놓고 찍든 초점만 잡히면은 밝기는 다 똑같다는 거예요. 이렇게 사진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어두울 때는 보세요. 얘가 켜지든 꺼지든 그건 상관이 없어요. 왜냐하면 제가 초점을 딴 데 놓고 잡아도 상관이 없어요. 나는 이미 이 트리를 밝히고 있는 전체적인 밝기를 잡아놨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면 돼요, 여러분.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면 돼요. 간단하죠? 수동 모드가 전혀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럼 제가 백분의 일 초로 잡아서 이러는 좀 화사한 걸 좋아하시는 분이면은 미리수 정도까지는 땡겨도 웬만하면 그렇게 흔들리진 않아요, 사진들이. 안 흔들렸어요, 보시면. 그쵸? 그래서 좀 이런저런 상황이 있다 보니까 셔터 스피드는 보통 이제 미리수 곱하기 이 정도 확보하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렇게 이제 정물이고 조금 약간 숨 참고 찍을 정도 되면은 이렇게 해서 충분히 가능해요. 조금 흔들리긴 했나? 살짝 흔들리긴 한 것 같은데 뭐 그 작게 보면 별 이상은 없죠? 됐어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수동 모드로 찍으시면은 저녁에 이제 어두운데 이런 데서는 특히 이렇게 배경 밝기에 따라서 조리개 우선 모드는 사진이 많이 바뀌기 때문에 이렇게 사진을 편하게 찍을 수 있다는 사실 말씀드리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예, 보시고 도움 되셨으면은 좋아요하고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